2편입니다. 소시 B 2편. 예, 2편. 보도록 하겠고요. 자, GTA 리버리시 진짜. 와, 이거 2편 15분 찍어야 되나? 아, 15분 찍어서 로그인 해가지고 부모님 허락 안 받고 유튜브 하는 것입니다. 친구 덕에 하는 거죠. 안녕 빡빡이. 팔볼인가 설마? 뭐야, 따라오네? 따라오네? 오토바이 타자. 뭐하냐? 꺼져, 꺼져. 꺼져. 오토바이 내가 탈 거야. 자, 도망가. 비디오를 라디오로. 당신은 미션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미친. 야, 미친 거 아니고, 진짜. 친구 피 많이 단 거, 피 많이 단 거 같은데? 당신은 오토바이 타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안 태어난 사람. 나 다리가 이 꼈었어. 간다! 뭐, 택시 비켜. 내가 먼저 갈 거야. 무릉무릉. 무릉무릉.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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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몇 번이나 날아오는 거야. 몇 번이나, 어, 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그랬어. <coughs> 야, 어, 예, 미안해, 일부러 그랬어. 미안해, 친구야. 대신에 때려줄게. 뭐니? 따세. 어? 내리는 버튼 눌렀는데. 네. 난 간다. 빠이.
지금 22시, 오른쪽 상단에 22시 16분. 네. 아니, 플레이 시간이 22분, 25분, 25분, 아니, 22분 30초. 노눈, 노노노노노노. 가져가, 가져가, 천천히.
신발 사달래, 지기야. 신발 작아.
어,
들어가자, 통화.
나도 줘.
같이 먹는 거지? 하나에.
응?
아니, 니거 내 거 있지? 그냥 다 같이 먹는 거지?
응. 같이 먹는 거야. 응, 맛있다. 미션 했으니까 이제 끝내죠. 15분 못했네요.